정관사 the와 비교급을 공부를 하는데 굉장히 어려움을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해가 되긴 됩니다. 사실 정관사 the를 인식도 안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거가 이제 비교급인지 아닌지 자체도 보지 않으면은 이게 the 비교급을 얘기를 하는 건지 뭘 얘기하는지 모르는 경우가 되게 많이 있어요. 사실 이 the 비교급이라는 거는 굉장히 쉽습니다. 너무나도 단순해요. 어감, 읽히는 어감 그대로 이해를 하면은 뭐 그 이상도 더 이상도 없습니다. 한두 번만 제대로 자기가 잡아낼 수 있을 것 같으면은 그 뒤로는 오류가 날 가능성도 굉장히 없어요. 거의 뭐 오류도 안 납니다. 너무 간단해서 제가 더 어떻게 더 쉽게 설명을 하기가 쉽지가 않을 것 같은데 저 자신도 자신이 그렇게 생기지가 않는데요. 일단은 어감 그대로만 가보시면 됩니다. 제가 보여드리는 어감 그대로 한번 여러분도 따라 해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문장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It has been observed. 이것은 has been observed. 가지고 있다. 관찰된 상태를, 관찰된 것을 지금도 관찰되었다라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완료라는 have pp 시제로 쓴 거고요. It 이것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단어 있죠? 이 다섯 개의 단어를 보고 뒤까지 다 잡아놓고 가는 겁니다. 어떻게 가냐면요. 이것은 관찰되어졌다. That 보고 뭐가 관찰되어졌다? That 뒤에 주어가 동사한다라는 것은 하면서 미리 다 잡아놓고 가는 거예요. 그게 이거 가주어, 이거 진주어 이렇게 문법적으로 이해하는 것보다는 훨씬 편할 겁니다. That 보고 주어 동사까지 그냥 마음 편안하게 계속 가면 됩니다. 그러니까 주어 동사 나오기 전에 이런 것들은 몇몇 단어 모른다고 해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뜻이 돼요. That 계속 가볼게요. At 각 레벨에서 이동의 레벨에서 큰 비율, 이게 주어가 되겠죠. 80에서 90% of the potential 잠재적인 에너지의 그 다음 동사 보고요. 이 큰 비율이 is lost 잃어버려진다 라는 것은 이렇게요. As heat 열로서. 여러분도 이렇게 한번 따라 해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이게 몇 번 잡히게 될 것 같으면요. 이게 금방 이렇게 정리가 돼요. 마음 편안하게 요 that까지 보게 될 것 같으면은 that 뒤에 주어동사까지 마음 편안하게 가게 될 것 같으면은 문장을 아, 이렇게 지배하면 되겠구나 라는 게 잡히게 됩니다. 계속 갑니다. Food chain means, food chain은 음식 의미한다. 이동을 of 음식 에너지의 from the source, source로부터 이동이겠죠. 식물 속의 through a series 일련을 통해서 연속을 통해서 유기물들의 with the 반복된 과정과 함께 of eating 먹기의 그리고 being eaten 먹혀지기의 이렇게 됩니다. 이거는 굉장히 단순하게 이렇게 주어, 동사, 목적어 이렇게 딱 끝나버리는 거죠. 그 다음에는 나머지 전부 다 이런 전치사들로 말들이 계속 이어져 나가게 됩니다. 이런 형태들은 앞에서부터 뒤돌아볼 것도 없이 계속 달리면 됩니다.
그냥 이런 식으로요. 한 번 더 해볼게요. Food chain은 의미한다. 이동을 음식 에너지의 from the source로부터 식물 속의 시리즈를 관통해서 유기물들의 with 반복된 과정과 함께 하는, 뭐 편한 걸로 하면 됩니다. 먹기의 그리고 먹혀지기의 이렇게 끝내버리면 돼요. 여러분들 이렇게 쭉 해버리십시오. In a grassland, 이건 뭐 초원지나 뭐 풀밭 지역이 되겠죠. 풀밭 지역에서 풀은 is eaten 먹혀진다 by rabbits 토끼들에 의해 while 주어가 동사는 동안에 먹혀진다 이런 식으로 가져야 됩니다. 토끼들 turn 속에서 토끼들이 are eaten 먹혀지는 동안에 여우들에 의해서 이렇게 됩니다. 제가 이거 in turn 이거를 이제 in turn에서 turn에서라고 그냥 그대로 해버렸죠. 처음에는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in turn을 숙어로 차례대로 순서대로 이렇게만 얘기해가지고 적용되는 경우가 굉장히 힘들어요. 이거 적용하려면 엄청나게 많이 외워야 됩니다. 엄청나게 많이 또 봐야 되고요. 이거는 turn은 원래 순서나 상태, 동작이 이렇게 도는 걸 얘기하죠. 그러니까 이 돌기에서 이렇게 해서 turn에서, 그러니까 turn에서라고 이렇게 해놓고 이게 무슨 뜻인지 몇 번 생각해 보면은요. 단어집, 숙어집 도움 안 받고도 아, turn에서 여우들이 이제 토끼들이 먹혀지는 동안에 뭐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될 수 있게 됩니다. 무작정 외우는 거는 그렇게 그 효율적인 공부는 못 됩니다. This is an example. 이것은 예이다 of a simple food chain. 이거의 This food chain implies 이 음식 food chain은 implies 함축한다. 그러니까 속에 넌지시 담고 있다는 뜻이 됩니다. 함축한다, 뭐 의미, 넌지시 암시한다 이런 개념입니다. 이 체인은 암시한다. 이 일련 in which 그것에서 음식 에너지가 is transferred 이동되는 from 생산자로부터 to consumer 소비자로 또는 더 높은 영양적 레벨로 요렇게요. 요거를 조금 보도록 할게요. 함축한다 해가지고 이거 주어로 이거 목적어로 바로 잡았습니다. 이거는 목적어로 그냥 바로 주어 동사 함축한다 이거를 해가지고 목적어로 바로 잡았고요. 만약에 이거 sequence, the sequence 이 뒤에 만약에 뭐 동사가 나올 것 같으면은 주어가 동사한다 라는 것을 이런 식으로 바로 바꿀 생각이었어요. 근데 안 나왔기 때문에 그냥 해버린 겁니다. 그 다음에 in which 전치사가 포함이 되어 있는 관계대명사는 해석해 주는 게 엄청 편합니다. In which니까 그것에서, for which면 그것을 위해 이렇게 그대로 해주면 됩니다. 이 뒤는 in which 이 뒤에는 관계대명사 관계부사 뒤는 전부 동일합니다. 주어가 동사 하는으로 불완전하게 끝내줘야 됩니다. 그러면 그냥 끝이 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들은 굉장히 쉬운 형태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 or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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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두 개로 병렬로 묶었습니다. 내용상 그렇게 했어요. 별 생각 없이 그냥 가면 이렇게 또 되더라고요. 자, 볼게요. 다시 한번 볼게요. 이 food chain은 함축한다. 일련을 그것에서 이 sequence에서가 되는 거죠. 음식 에너지가 이동되는 여기서부터 생산자로부터 소비자로 또는 더 높은 영양적 레벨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Hence 그러므로 the number, the number 이렇게 나와 있죠. 정관사 the의 역할에 의해서 정관사 the가 들어가면은 number에다가 너도 알고 나도 알고 뭐 누구나 아는 그런 숫자가 되죠. 그 숫자 또는 특정한 숫자 이런 식으로 이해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100만 21, 100만 22 할 때의 그 숫자로 이해하시면 돼요. 반면에 a number라는 수에 있거든요. 만약에 a number로 얘기가 됐을 것 같으면은 부정관사 a는 아무나 한 숫자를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1은 아니겠죠. 아무래도 1 아닌 그냥 잘잘잘잘잘잘 이렇게 올라가거나 좀 뭐 2 이상의 뭐 많은 수 이런 개념으로 이해해버리면 됩니다. 그래서 많은 수 이렇게 들어가요. 이게 왜 중요하냐 하면은요. the number 이랬을 경우에 딱 정해져 있는 특정한 그 숫자 하나를 얘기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the number에 해당이 돼, 이거는 3인칭 단수로 반응이 돼요. 그래서 is 이렇게 됩니다. 반면 a number 이렇게 들어갔을 경우에는 그 내용상 1이라고 딱 층이 특정이 되어 있는 수가 아니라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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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가 돼요. 그래서 많은 수로 인식을 해줘야지 a number 이렇게 됐을 것 같으면 이건 ARE로 반응을 하게 됩니다. 자, 그렇게 이거는 나중에 나오면 또 한 번 얘기할 겁니다. 일단은 요거는 좀 지우고요. Hence 그러므로 the number 그 숫자 스텝 단계들의 또는 링크들의 in a sequence 한 일련에서의 그다음에 그 숫자는 is restricted 제한된다. Usually 보통 to 4 네, 4, 4개로 또는 5개로 이렇게 전치사가 물려 들어가게 됩니다. 다음 줄요. 이 다음 줄이 이제 the 비교급 하는 부분이 되거든요. The shorter 한번 읽어볼게요. The shorter the food chain or the nearer the organism is to the beginning of the food chain, the greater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들어가게 되거든요. 이게 문장이 좀 길어서 그렇지 우리가 좀 알아듣기 쉽게 문장을 좀 따듬어 버리면 이렇게 되거든요. It is shorter. 이것은 더 짧다. To the beginning에 시작하기에 이렇게 됩니다. 이게 말을 좀 바꾼 겁니다. The shorter it is to the beginning 이런 식으로요. 그렇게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근데 이게 조금 복잡하죠. 그냥 이거 없이 요 문장이 통째로 없다고 할 것 같으면은 요거는 좀 편할 겁니다. 요 없이 한번 봐볼게요. The shorter, 더 짧은 food chain it is shorter, 더 짧을수록 to the beginning, 시작에, 시작하기에 이렇게요. 여기에다가 or로 한 문장 더 들어가는 것 뿐이거든요.
그래서 그 공부를 하실 때 이렇게 문장을 보시고 구조를 보시고 그러니까 설계도를 보시고 다음에 조금 더 늘려가지고 보시는 것도 굉장히 괜찮은 방법입니다. 네, 전체를 다 해버리게 되면은요, 더 짧은 음식 food chain 또는 더 가까운 organism이 더 가까울수록 또는 더 짧을수록 이렇게요. To the beginning 시작에 of the chain 이 체인의 이를 가까울수록 the greater 더 큰 더 훌륭한 the available energy 이용 가능한 에너지 intake는 is great 더 훌륭해진다 이렇게 됩니다. 예, the greater 해놓고요. 여기에 해당이 되는 동사 나올 때까지 다 간 겁니다. 저는 사실 처음에 에너지까지만 갔다가 intake 뒤에 is 있는 거 보고 intake까지 다시 달고 들어가 버렸죠. 이렇게 가셔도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이거는 사실 이렇게 글로 적어 넣어서 좀 복잡해서 그렇지 이거를 말로 이해를 한다면 되게 쉬워요. 그러니까 좀 간단하게 하면 the shorter the food chain is, the greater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이럴수록 이렇게요. 그래서 이거의 핵심은 이럴수록 더 이렇게 된다라고 이게 주된 뜻이 나오는 부분이 되거든요. 여기까지는 나가버려야 돼요. 여기에서 대충 이렇게 계속 낑낑대봐야 분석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될 겁니다. 여러분도 한번 the shorter의 뜻이 더 짧은, 아, 더 짧을수록 해가지고 is shorter 이 개념이 나올 수 있는 데까지 끝까지 한번 밀어봐 보는 걸 권해드립니다. 한 몇 번만 해가지고 밀어낼 수 있을 것 같으면은 그 뒤로는 이거 내가 왜 몰랐지? 이렇게 그런 생각 자체도 안 들어요. 원래 알고 있었거든요. 이런 식으로 생각하게 될 가능성이 되게 높습니다. 자, 독해는 여기까지입니다. 답은 여러분이 직접 찾아보도록 하십시오. 의외로 간단합니다. 그리고 the 비교급 이 부분도요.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처리를 해 보십시오. 한번 처리를 해보면은 그 다음부터는 아, 별거 아니군 이런 마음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